승자전 대결 화이트하우스에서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저그 김성대 선수입니다. 오늘 일 경기 승리 따내고 장윤철 선수와 맞대결 성사시켰어요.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고요. 노란색입니다. 프로토스전 테란전은 육 할 칠 할 엄청난 승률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네. 테란전 같은 경우는 육 승 이 패였거든요. 오늘 경기 있기 전에. 그렇기 때문에 승률이 칠십오 퍼센트였고, 네.
네. 오, 그렇죠. 뭐 승률만 따져봤을 때는 당연히 지금 영 퍼센트보다 삼십오 퍼센트 지금 한유가 땅 차이죠.
삼십오 퍼센트가 훨씬 낫죠. 영 승 칠 패의 지금은 토-, 어, 저그전 성적을 갖고 있는 장윤철 선수고, 김성대 선수도 테란전 저그전의 승률은 계속해서 백 퍼센트의 승률을 유지하고 있는데, 프로토스전 같은 경우는 이제 오 승 구 패, 예, 서-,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종족전 중에서 최, 아, 가장 안 좋은 이런 그 성적을 갖고 있어서 뭐 부담감이 아예 없지는 않을 거예요.
네.
하지만 화이트하우스에서 온라인상에서 연습을 했을 때 칠 승 무 패입니다.
네.
네.
오. 네. 김성대 선수가 지금 칠 승 오 패고, 자, 그래서 좀 기대감이 더 커지는 상황이고,
네.
예.
지난 시즌 변현제 선수와의 대결에서도 두, 두 경기 가져갔거든요. 마지막 패에서 그렇지.
어, 그렇습니다. 예, 상당히 또 어, 좀 상위권의 그런 적으로서 올라갈 수 있는 어, 좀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겠고, 장윤철 선수도 알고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이기지 못했다는 사실, 어, 이제는 그것을 극복했다라는 그 얘기를 듣기 위해서라도 아주 좋은 전략을 꺼내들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필살기성 플레이도 나올 수도 있고요.
음.
네.
장윤철. 와, 성춘이 형 보러 왔어요. 사랑해요, 성춘이 형. 네, 남성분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하트.
하트가 억지로 그린 하트 같은 이런 느낌인데,
네.
예.
저게 진짜 좀 애매한 하트거든요.
그렇죠.
예.
네.
예.
<laughs>
어, 지금 웃고 계세요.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지금.
예. 하지만 뭐 사랑한다는 마음은 전달이 됐기 때문에 임성춘 해설이 예, 시즌 원, 시즌 원, 투 때의 어떤 표정과 지금 표정을 비교를 해보시면은 확실히 달라져 있습니다.
네. 그렇죠. 항상 예. 많이 달라요. 네. 거기에 임성춘 해설위원은 사랑은 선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거든요.
아, 선물로 사, 사랑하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게 백 번 말보다 한
예.
아, 아, 저는 잘못 알고 있었네요.
번 선물이 좀 낫다. 네.
사랑은 현금이다로 알고 있었어요, 저는.
<laughs> 아, 현금이 아니라 요즘 좀 바뀌어가지고 기분 많이 업돼가지고, 예, 현물로 바뀌어가지고
예. 아, 요즘은, 요즘은 현물로 바뀌었군요. 네.
예.
너무 또 현금 밝히면 좀 안 되니까.
예. 뭐 정 안 되면 뭐 자극적인 뭐 오빠라고 적어주신다면.
남자분이요?
아, 아, 그러네요.
갑자기요?
예.
음.
여기서요?
예. <laughs> 조금 더 기분이라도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얘기 들어본 지 제가 또 오래됐거든요.
에이에스엘에서요?
네.
네. 존중하겠습니다. 네, 가서 여기서 보고 정찰 해처리 좀 펼치고요. 초반 움직임을 보고 있습니다. 장윤철. 음?
초반부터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또 크게 있을 겁니다.
두 선수 모두 다 있을 거예요. 승률이 잘 안 나오는 이런 그, 아, 종족전이니까.
네.
종족전의 승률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이거는 종족 최강전이 아니라, 아니라 종족 최약전이에요, 지금은.
네.
예, 승률 영 퍼센트와 삼십오 퍼센트의 대결.
에이에스 내에서 그래서 그리고 장윤철 선수가 온라인 성적만 보면은 이천십구 년도 들어서는 오 할 이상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네.
예.
승리가 더 많아요.
Hatchery 위치 보세요. <laughs> 아, 오늘따라 김성대 선수 hatchery 위치가 아, 상대가 조금은 생각하기 힘든 그런 위치에 자꾸 지어집니다.
네.
네.
여기가 어딥니까? 프로토스의 기지와 아주 가까운 위치 아닙니까?
그렇죠. 아주 공격적인 어떤 플레이도 분명히 가능한 예, 이런 그 지역이기도 하고요. 물론 아, 상대방의 의도만 빠르게 파악을 하게 된다면은 앞마당 쪽에 심시티가 이제 자, 잘 되기 때문에 뭐 돌파라, 돌파라든가 이런 시도를 하기는 좀 어려울 텐데 일단 probe를 꾸준하게 잘 살리면서 상대가 lair까지 지금 누른 것까지 눈으로 확인을 했어요.
예.
네, 세시를 가져갔고요.
네.
아주 중요한 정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ir.
네, 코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hatchery가 또 상당히 전진된 위치라서 또 빠르게 히드라를 뽑을 수 있는 그런 찬스가 만들어진다면은 예, 진짜 무섭게 달려올 수 있거든요.
네. 오늘 좀 세시 쪽 좀 전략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성대 선수가 경기를 좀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지 lair tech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hatchery가 일단은 뭐 프로토스의 본진 쪽으로 아, 향해져 있다는 것은 물론 발견이 되었을 때 수비할 때 부담은 있기는 하지만 어느 정도 상대가 빨리 마-, 알아채지 못했을 경우에는 저기서부터 공격 포인트가 시작하는 거라 굉장히 골치 아플 수 있거든요.
네. 내려와서 여기서 지금 보려고 드론 하나 빠져나가요.
네.
Stargate 올라가고 있고요.
네.
세시 쪽으로 일꾼 돌리고 여기 Spire.
Hatchery 위치가 뭐 본인이 어쨌든 앞마, 자신의 본진 앞마당과 가까운 위치, 위치이기도 한 조금은 아, 위험해 보이면서도 그나마 지상군의 그 지원 자체가 빠르게 예, 갈 수 있는 곳에 hatchery를 피긴 했는데 그 이후의 운영 자체는
음. 네.
네.
호호호.
일단 보통의 저그입니다.
드론 하나 올라가는 거 보고 따라갔거든요.
네. 어, 뭔가 슬쩍 위로 올라갔는데 라는 확인을 하고 예, 위에 따라 올라갔습니다만은 예, 중간에 이제 저글링에 의해서 커트를 당했고요.
오, 뭐지? 오? 왜 위로? 네.
로보틱스.
정확한 확인도 안 된 그런 상태라서 보험 하나를 깔아놓죠. 캐논 하나 추가.
네.
네.
본, 본진의 삼 해처리인지 아니면은 여섯 시 방향 쪽의 중립 확장기지의 삼 해처리인지 아니면은 뭐, 아, 다른 곳의 삼 해처리인지 눈으로 예, 초반부터 확인하고 들어가는 것이 여러 가지로 이제 속 편할 텐데 그런 것이 지금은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자, overlord 잡으면서 corsair로 확인, 때리면서 corsair로 확인.
Spire는 절반 완성. 네.
예.
셋이 지금 확인했고요.
네.
내려옵니다.
혹시 뭔가 좀 준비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하에, 게다가 또 앞마당 가스의 그 채취 여부도 굉장히 중요하다 보니까 자, 무시하고 한번 갔죠.
음.
네.
Spire 완성 타이밍도 봤거든요. 리버 테크.
어떤, 어떤 판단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corsair와 상대가 히드라를 쓰더라도 강력할 수 있는 이런 그 빠른 로보틱스를 지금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corsair의 공업까지 올려, 돌려주고 있었던 모습이었고요.
예.
네. Corsair 견제.
리버를 예, 빠르게 모아서 zealot과 함께
이야, 여기 overlord 아래 슬금슬금.
오. 또 있어요. 오.
이야, 네, 뭔가 호기심이, 예, 호기셔, 호기심이 좀 있는 이런 그 overlord였는데 corsair가, 아, 저 scourge가 바로 나왔기 때문에 corsair는 도망갔고요.
굉장히 용감한 overlord거든요. 네, 믿고 Scourge를. 네. 믿는 구석이 있었어요.
예.
Zealot 세 개 내려옵니다.
예, 빠르게 리버를 모아서 이 뛰쳐나올 수 있는 그 빌드를 꺼낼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게이트웨이 추가 건설 여부 자체를 확인하는 것이 일단 중요합니다.
네.
자, 게이트웨이 추가가 없다면 뭔가 있는 거거든요.
네, 앞마당 쪽에 또 게이트웨이를 짓는, 예, 하나 정도를 더 짓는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앞마당까지 확인을 좀 해보려고 했습니다만은 scourge 한 쌍이 가다가 corsair에 가로막혀서 앞에 있는 로보틱스와 그다음에 서포트 베이는 확인하지를 못했어요.
네. 네. 속업 됐고요.
자, 예, 리버 테크 자체가 또 굉장히 빠르기도 한 것이라서 자, corsair reaver를 사용한 이후에 아, 또 지상군 합류까지 예, 생각해 볼 수 있는 빌드로 지금 맞춰져 가죠.
네. 코어 돌아가고 있고.
네.
히드라도.
예, 또 견제가 당하기 좋은 위치이기도 하거든요. 저 지역 hatchery가.
네.
네.
리버 나왔습니다. Corsair 다섯 기. 곳곳에 히드라 배치가 돼 있어서 깊숙하게 들어가긴 힘들어요. 추가 hatchery 팔 초입니다. 센터 쪽.
전체적으로 추가 확장 자체가 좀 지원하러 가기는 좋은 위치이긴 한데, 자, 장윤철 선수의 그런 셔틀 플레이가 아, 이 김성대 선수의 그 정신을 파괴시킬 수 있을 만큼의 그 화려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을지가 중요하겠죠.
네. Corsair 좀 모아서 셔틀과 같이 이동 중이거든요.
네, 시야가 없는 곳으로 지금은 예, 또 이동을 한 상황이라서
예.
그렇죠.
저글링으로 시야를 확보를 해놨다고 지금은 너무 안심하고 있으면은 혼납니다.
음. 네.
예, 그렇다고 저쪽에 overlord 세워놓을 수도 없고 말이죠.
네.
네, 이게 본진으로 바깥쪽에 다 나가 있거든요. 이게 스-, 어, 셔틀이 빠져나오는 것을 눈으로 바로 확인을 했으면은 금방 반응을 했을 텐데,
어, 네. 어우,
예,
어우!
와!
와, 오 킬.
전방 제대로 맞았어요. 와우!
네, 좁은 구역으로 또 올라와야 되는
두 방.
예.
거라.
어우!
자, 히드라를 노렸죠, 지금은.
네,
세 방. 견제 한번 들어가서 여기서 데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자,
화이트아웃의 시야를 아주 적절하게, 와우,
어우! 야!
와,
예,
이것까지 들어가나요?
거의 뭐 장애 홈런을 <laughs> 친
야,
와, 이것도 들어와!
것처럼.
아니 scarab이, scarab이 너무 길,
어우! 야! 백 퍼센트!
예.
scarab이 너무 길쭉하게 나가는 거 아닙니까?
네, 너무 길게 나가죠.
예.
예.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깁니까?
와, 아니 burrow를,
두더지처럼 숨긴 숨었는데,
예.
야, 이거 무슨 악마 고무고무 열매를 먹었나요?
와. 네, 길어요.
<laughs> 예, 뭐든 깁니다.
네. 그래서 이 거리가, 와, 이거 다 들어갑니다.
부럽네요. 예.
또?
자, 그만해 하면서 지금 쫓아내고 있는데, 오, 드디어
와! 와.
야, 네.
불발.
네, 불발.
어쨌든 본진 한쪽을 좀 못 쓰게 만드는 데는 성공을 했고,
네.
정보가 조금 부족한 감이 있긴 있었습니다. 좀 scourge가 아, 저 Stargate 주변에서 잡히기도 했고 그 안쪽까지는 전혀 확인이 안 됐었거든요.
네.
네.
어우.
계속 신을 내고 있죠.
네.
예, 이런 식으로 또, 예, 화이트아웃의 시야가 차단이 좀 좁아지는 구역을 적절하게 지금 <laughs> 이용을 해가면서, 예, 도망다니고 있고요.
네. 와.
여기서 치고 여기로 도망가고 숲,
살판 났는데요.
와.
<laughs> 예.
숲으로 도망가고 네, 다시 또 나왔습니다.
네. 또 와요.
이, 요 루트를 지금은 확보해 놓지 못했기 때문에 뭔가 overlord가 떠있기도 약간 그 corsair 그 숫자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overlord가 떠있기도 좀 골치 아프고요.
예. 다크!
와.
네, 이번에는 다크.
자, 이번 경기 한대 준비했거든요.
예, 길고 짧은 거 다 보내는데요.
네.
와. 네,
와,
짧지만 강하죠.
싹쓸이 하네요.
예.
네, 와, 장윤철.
야, 리버 다크.
와. 이걸 보여주네요.
야, 리버 다크는 정말 많이 안 나오거든요. 뭔가 리버면 리버, 다크면 다크 둘 중에 하나를 취사 선택해서 가스 세이브를 하는 건데 일단은 리버가 어느 정도 이득을 받기 때문에 예, 다크까지 체감상으로 다크까지 이어가는 게 너무 빠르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네. 칠 킬, 육 킬. 와. 네, 자, 이렇게 콤비네이션 공격, 드랍
자, 그러니까
예.
공격이거든요.
드랍 참을 수 없어서 드랍인데 리버가 있죠?
예.
네, 리버 한방.
자, 저 리버 복수해야 될 텐데, 자,
컨트롤.
네.
셔틀.
네. 자, 이렇게.
자, zealot들이 길을 막고요.
어우. 자, 자, 셔틀이 컨트롤이 예, 안 되면서 리버 빠르게 좀 제거를 했습니다.
어, 터졌어요? 네. 자, 그래도 남은 병력이 좀 많지는 않고요.
네, 네.
자,
여기 드랍을 통해서 아, 여기 하나 또.
그러면서 여기에서도 삼 킬.
와.
와.
이 당하는 입장에서 열받게 <laughs> 드랍이 오는데요.
그렇죠.
예, 저 corsair의 위치가 어느 정도 보였잖아요. 중앙 쪽에 있어서 추가 드랍은 당분간 없겠구나라고 생각할 만했습니다, 저그가.
네. 네. 그래서 양쪽으로 견제 공격 들어가서 여기서 이득을 좀 취했고 김성대 선수도 가만히 있지 않고 그냥 가서 한번 들이부었습니다만 그 병력 정리가 됐고요.
네. 빠른 어떤 그, 어, 수송업을 통해서 동, 공중상의 동선이 가깝다라는 것을 계속 이용을 하는 모습인데요.
네.
자, 리버가 역시 이제 공중상의 동선이 가까운 건 마찬가지니까.
와. 네. 가서 견제. 여기는 어느 정도 복구가 좀 된 모습이고요. 예.
네.
지상 병력까지 추가해주고 있습니다.
네, 캐논 두 개 정도에다가 high templar 어, 한 두 개 정도 지금은 어, 배치를 해놓고 바깥쪽으로 나가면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인구수 삼십 가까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
네, 모든 지역 드랍을 이용을 해서 상, 좀 어, 동분서주 다니면서 앞마당 근처 언덕 위역 지역 쪽까지.
예.
야, 여기는 정말 다크를 위한 그잖아도 맨눈으로도 잘, 잘 안 보이는데.
네. 네. 여기가 못 찾아요.
<laughs> 네, 여기 네,
이쪽은 안 돼요. 여기는요. 네. 다크 구역이라.
자, 또, 자, corsair가 무서워서 함부로 시야를 밝히지도 못하고 있고, 자, 이러면서 앞으로도 들어가죠. <laughs>
와.
네.
자, 히드라 한 개 걸렸는데, 자,
와서 하나 썰고.
아, 히드라 하나밖에 없었고요.
아, 예.
체력이 좀 많지가 않아서.
아, 저 체력이 만약에 조금 더 있었으면은 다시 이제 그저 어, hatchery 네 번째 지역 쪽은 그냥 내줄 뻔했습니다.
예, hatchery는 지키긴 했습니다만 테크 자체를 못 올린 저그란 말이에요. 게다가 지금 아, templar와 리버가 그런 조합된 상태에서 나오는 것이라서, 예, 자, 히드라 lurker 조합은 단순한 감이 있죠.
네. 옵저버가 없네요, 그 대신. 네.
Lurker 하나 나온 거 바로 정리.
예.
네, 리버도 지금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면으로 가는 척 지금은 예, 모습만 드러내놓고 그리고 나서 어, 리버만 다시 움직여서 뭐 적의 본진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우회하는 예, 이런 방법도 좀 있을 것 같고,
와.
예.
자, 중간에 여기 뭐 시야 어둡기는 다 마찬가지 아니냐라는 건데,
와. 네.
예. 자, 공중시야 밝혀야 돼요.
자, 스톰은 제대로 맞았어요.
와.
저 리버 두 기 들어간 셔틀
자, 머리 위에 storm lurker 정리가
예. 오!
옵저버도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세 시 쪽 입구 차단시킬 수
왔습니다.
네. 자,
있거든요.
예, 리버도 예, 리버도 지금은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은 가장 깨기 쉬운 이 지역부터 공략해서 병력을 다 녹이면은
병력 많이 살아남았고요. 네.
예.
와, two reaver.
저 세시 지역 쪽은 따로 고립된다는 거죠.
어? 예. 그래서 지금 시간벌이용 러커도 이 지역에는 없단 말이에요.
와.
예, 여기 있었습니다.
네, 뒤로 오는 병력은 리버가 와, 저기 앞, 앞면에 scarab이 들어가요.
여기. 네.
리버 컨트롤까지 해주면서
자, 양쪽으로 마,
예.
양쪽을
양쪽을 지금은 어, 상대를 해야 되는 상황이긴 한데 리버가 중심에서 워낙 중, 예, 중앙, 중앙에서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고요.
네.
자, 또 러커는 또 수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지만 이런 아, 좀 위치에서는 먼저 지금 일어나서 달라들기도 쉽지
어우.
네, 아케이드까지 해주면서
않고요.
네.
병력 조합을 깨놓고 있고 확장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네. 히드라가 숫자가 많이 지금은 준 상황이죠.
어우, 아파요, 한 방 한 방이.
예, 충원 병력이 충원 병력이 오기, 오기 전까지 이 병력을 좀 밀어냈었어야 되는데, 자, 질럿들이 옵저버 머리 위에 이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
네, 인구수. 와.
아, 잘 잡았어요. 그래도 뒤에서 오던, 예, 뒤에서 오던 그 히드라가 리버를 잡았죠.
네. 네. 자, 끊고 병력 뒤쪽은 빼는 상황인데 corsair가 남아서 overlord 사냥하고 있어요.
네.
예. 커세어는 지속적으로 이런 견제도 견제지만 저 세 시 쪽 방향으로 아, 본진으로 올 수 있는 그 드랍에 대한 그 대비를 아, 해야 되겠습니다. 그 지역에 최대한 오래 버텨주면서 자, 그런 드랍 자체를 그냥 게임이 한 방에 터져버릴 수도 있는 그런 드랍이 올 수도 있거든요.
네. 네.
잘, 예, 좀 정찰을 해야 되겠고, 자, 저 좀 중앙에 있는 확장은 깨지긴 깨졌습니다만 세 시 지역을 깨지게 되면 경기 내줄 정도의 그런 타격을 입어요.
네. 어, 이 습격으로 와서 계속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병력 뒤쪽으로 빼고 있는 김성대 선수고요.
네. 요 시야가 차단된 지역에서 좀 라인을 나름대로 긋고 있었던 러커를 지금은 예, 잡았기 때문에 세시 지역은 당연히 좀 지키기 어려운 이런 상황이 돼버렸고요.
네. 자, 화력이 밀리고 있는 상황, 인구수는 거의 뭐 두 배 차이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네.
예.
좀 그 본진 주변의 삼멀티 지역 쪽을 좀 지키는데 히드라를 많이 소모를 좀 했었기 때문에 예, 거기에서 어, 병력이 좀 그 잡히는 바람에 이 지역을 수비할 수 있을 만한 병력의 양 자체가 많지가 않고 중간에 그 철책선 그어놓던 러커가 없기 때문에 병력이 바로 내려오죠.
네. 어.
지지.
체제!